그 내용물이 안 보이면 그냥 냄비만 그려도 되나요?
대박. 거의 그러면 그거 아니에요? 그 어린 왕자 그분 보아뱀인지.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
<laughs> 네.
하나, 둘, 셋.
짠.
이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이고요. 오늘 이름 그냥 바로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해도입니다.
네.
네.
저는 이 임시회의실에서 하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한번 했었었고, 그래서 그때도 되게 재미있게, 그건 녹음이었죠. 녹음했었는데, 이제 이런 좋은 기회로 촬영도 하게 됐습니다. 네.
해도이고, 저는 임시회의실 출연 자체는 처음이고 덜 뚝딱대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나이 말고 뭐 물어보세요?
나이 말고, 나이 말고 지금 하시는 일이 뭔지, 뭐 학생인지, 뭐 일을 하시는지 그것도 얘기하고 <laughs> 그리고 둘 다 학생이고 과를 안 여쭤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도 얘기하고 <laughs> 얘기는 했지만 사실 별건 없죠. 둘 다 학생, 네. 학과, 그쵸.
네.
학과는 저는 <laughs> 국제학부랑 경제학과랑 복수 전공하고 있어요.
아, 아, 저도 경제학과.
오! 진짜요?
저는 네, 복수 전공은 따로 안 하고 경제학과 주전공입니다.
아, 완전, 물론 제 학과긴 하지만 멋인데.
<laughs> 아유, 둘 다 경제학과는.
<laughs> 전공 하나만 경제학과. 그럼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제 취미는
좋아하는 거? 네.
전 약간 뭐든지 좀 해보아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라 취미 자체는 되게 되게 많은데 그걸 좀 꾸준히 가져가는 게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오, 네.
근데 지금 당장은 제가 평일에는 인턴 때문에 회사를 다니고 주말에도 알바를 나가서 거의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취미를 할 시간이 없긴 한데
오, 네. 네. 음.
학교 다닐 때는 조금 뭐 여가 시간에 기타를 치거나 기타도 되게 기타도 네 그냥 치고 싶은 게 있으면 딩디딩 하면서 좀 연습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네, 레슨은 한 한 달 받았는데 다 까먹었어요.
오, 대박. 조금 똥같똥가. 네. 어, 완전 독학으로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 대박. 어떤 기타 치시는지 물어봐.
클래식, 네, 클래식 기타 치는데
아, 클래식 기타. 대박이다. 나의 연습 18번 곡?
아, 연습 18번?
아, 이거는 치면 약간 기분 좋아져서 맨날 친다, 약간 이런.
어, 검정치마의 기다린 만큼 더?
어,
라는 노래를 처음에 이것 때문에 이 커버 영상을 보고 기타를 한번 쳐보고 싶다 이 생각을 했어서 그 예빛이라는 유튜버 님이 계세요.
네. 어, 그렇구나.
되게 유명한 커버 영상이 있는데 그걸 정말 좋아해서 그걸 좀 많이 연습을 하고.
아, 네. 아, 조금 똥가똥가.
그래서
맨 처음에 말씀하신 게 해봐야 직성이 풀린다.
네.
제가 완전 그렇거든요. 저는 약간 저도 제가 직접 해봐야 알겠는 알겠다 하는 성격이고 저도 약간 이것저것 관심이 많은데 막 깊게 하나 꾸준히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냥 이것저것 다양하게 하는 걸 좋아하지 막 하나를 완전 덕후나 마니아처럼 파진 않아가지고 요즘 취미는 요즘에는 좀 <laughs> 너무 진부한 말이긴 한데 독서가 진짜 조금 취미가 됐어요.
음, 음,
약간 요즘 좀 젊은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잖아요. 뭐 보여주기 식이든 아니든 간에.
음,
근데 저도 그거에 영향을 저도 받은 것도 같고 그리고 확실히 약간 죽는 시간들이 많잖아요.
음,
이동하다 보면.
그죠, 그죠.
근데 그때 제일 할 만한 게 그냥 이북으로 책 읽는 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아가지고 그걸로 막 각 잡고 읽는 거 아니어도 읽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요즘에는 요즘 자주 읽기 때문에 감히 취미가 독서라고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혹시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 이런 거 소개해
네, 지금 읽고 있는 책이 파친코인데 지금 그게 드라마도 나와서 그게 사실 되게 유명하긴 한데 제가 약간 원작을 먼저 보는 걸 좋아해서 약간 드라마나 영화나 된 것들의 원작을 먼저 보는 편이에요.
아, 그쵸. 어, 네. 음,
그래서 이 파친코도 근데 또 그런 게 있거든요. 책을 보면 드라마를 보고 나면 약간 깨지는 게 있어서 그래서 드라마는 볼지 안 볼지 고민이지만 아무튼 요즘 파친코 얘기가 많이 나와서 보고 있는데 거의 다 읽어가고 있어요.
음, 음.
재밌더라고요. 어떤 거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저는 고수를 정말 좋아합니다.
네. 어. 와우. 완전, 완전 <laughs> 전혀 생각지 못한 답변. 네.
고수를 정말 정말 좋아해서 약간 그냥 밥 반찬으로 고수도 되게 좋아할 만큼, 네.
아, 대박. 진짜요? 막 그냥 그 생고수.
네, 생고수. 그 향이 너무 좋아서.
대박이다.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즐기시게 됐어요?
그 저희 집이 다 고수를 좋아하는 가족이, 예, 예, 예.
아, 어렸을 때부터 약간 접하기를 많이 접하셨는
그래서 이게 뭔가 고수가 딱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예, 거부감이 없이 항상 먹었었던 것 같아요.
몰랐어요. <laughs> 아, 와,
외국인은 절대 아니고요. <laughs> 저도 정말 좋아합니다.
아, 저는 고수도 원래는 안 좋아했었어요. 보통 고수를 쌀국수에 넣어 먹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제일 일반적으로 접하는 고수인데 그게 맛이 완전 달라지잖아요. 그 향이 엄청 임팩트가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처음 먹었을 때는 약간 남들이 말하는 그런 뭐 화장품 냄새?
음,
그거에 약간 공감을 하긴 했었어요. 그러고 이제 시도를 안 하다가 그 합정에 최강금 돈가스라고 있거든요. 약간 또 웨이팅도 하고 좀 맛집인데 카츠집이에요.
음,
근데 거기서 특이하게 카레 소스를 찍어 먹는 게 나오는데 엄청 꾸덕한 카레 소스 위에 고수가 토핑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전 그걸 모르고 시켰는데 카레 소스인 줄 알고 딱 시켰는데 나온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근데 저는 그렇게 거부감이 심하진 않고 그냥 약간 당황을 했을 뿐 그냥 그럼 먹어볼까 하고 딱 먹었는데 진짜 그 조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죠. 음, 음,
그래서 아, 고수가 이런 매력이 있구나.
아,
그래서 굉장히 예상치 못한 포인트에서 고수의 입문을 좀 제대로 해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고수 잘 넣어 먹고 뭐 굳이 안 빼고 특히 반미 같은 거 먹을 때 무조건 고수 넣어 먹고 그렇게 됐어요.
아, 음, 음. 셰프님의 약간 큰 뜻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저는
좀 자연스럽게 <laughs> 넣어서 이 고수의 참 뜻을 좀 알리자.
진짜로 네. 그니까요. 너무 진짜 그런 맞아요. 그분이 아니었으면 저는 아직도 고수를 안 먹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laughs> 못 드시는 건 그런 거 없는 건가요?
없어요. 그냥 삭힌 홍어 정도?
삭힌
그거는 한번 먹어봤는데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 그것도 드셔보셨어요?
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먹기가 힘들어서 코가 계속 와사비 먹는 것처럼 뻥뻥 뚫리니까.
오. 아, 약간 아까 취미 얘기할 때 말하셨던 것처럼 뭔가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것처럼 음식도 먹어보고 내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해야 직성이 풀리는.
네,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표적인 그런 호불호 음식이 오이랑 민트초코.
그쵸.
막 하다 하다 요즘 카페도 나오는 거 보셨어요?
맞아요.
막 오이로 디저트 만드는 카페, 민트초코 카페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저는
네, <laughs> 반응이, 이거 표정이. 저는 그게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약간 <laughs> 이 단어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탄압을 하니까 <laughs> 더 그들끼리 똘똘 뭉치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죠. 맞아요. 고수의 참 뜻을.
네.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래도 좀 음식 얘기를 많이 해서 헤도 씨한테 제가 추천하고 싶은 메뉴를 그리는 거잖아요.
그쵸. 이제, 네. 네.
그죠?
그쵸.
상대방을 집들이에 초대했을 때 대접해주고 싶은 음식 어때요?
음.
음,
상대방을 제 집들이 초대했을 때
응, 응, 집들이에 초대했을 때.
약간 그거 될 것 같은데? 패턴 매트.
그래서
페트와 매트요?
네,
아, 서로 그냥 말은 하고는 있는데 약간 갑자기 이 음식의 생김새가 기억이 안 나는데.
네.
4분 남았습니다.
냄비 요리인데
네.
그 내용물이 안 보이면 그냥 냄비만 그려도 되나요?
대박. 거의 그러면 그거 아니에요? 그 어린 왕자 그분 보아뱀인지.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
<laughs> 네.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어?
짠.
잘 그리셨다. 귀여워. 귀여워. 저 위쪽 카메라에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근데 뭔지 아, 네.
<laughs>
요 약간 이것의 정체가 과연 무엇일까?
음.
를 생각하면 이 음식이 유추가 되는데 약간 피디님들은 아는 것 같은 표정을 짓는데
아, 아, 돈까스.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카레 소스가 중요해서 그쵸.
아, 카레소스 저 밥인 줄 알고.
저도 그려놓고 보니까 그냥 누가 봐도 밥 같아서 좀 그랬는데 고수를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아, 그러네. 아, 고수인가요?
그래서 이게 고수가 올라간 거예요. 이게 카레 소스인데 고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어.
어.
그래서 킥이 이거기 때문에 이게 반짝반짝.
아, 아, 반짝반짝.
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맛있지만 이게 킥이었기 때문에 반짝반짝.
아, 그때 드셨던 김석광 돈가스를.
그거를 이제 최강금
맞아요. <laughs> 어디서 나온 거죠?
<laughs> 맞아요.
최강금.
맞아요. 그거를 포장을 해서 좀 식더라도 포장을 해서 아무튼 대접해드리고 싶다.
최강금. 음, 너무 맛있겠다.
고수를 엄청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이것도 엄청 새롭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심지어 이건 고수를 못 먹는 사람들도 잘 먹는 거니까.
그쵸. 하지만 중요한 건
그죠, 맞아.
헤도님한테 드리는 거니까 약간 네.
맞아. 저는 그냥 고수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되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약간 맞아요. 약간 제가 여기서 느낀 건 고수의 뭔가 그 왕창 들어간 고수 말고 약간 조금 들어간 고수의 그 조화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음, 아, 아,
네. 저도 맞춰볼까요? 그림 보고. 근데 이 동그라미도 의미가 있는 거죠?
아니요. 냄비 뚜껑인데 약간 뚜껑 위에 넘쳐 흘렀어요.
네.
그래서 살짝 인심 후한?
넘쳐 흘렀어요? 뚜껑이 있는데 그 위에 넘쳐 흘렸어요?
사실 뚜껑을 일단 먼저 그리고 시작했다가 요, 네, 약간 그냥 계란 노른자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오. 아, 그러면 그릴 수가 없으니까. 아, 네.
면 요리인가요? 고기예요?
네, 이게 고기인데.
불고기 전골 이런 거예요?
예.
아, 저는 근데 아까도 그 생각했어요. 한국식이라 생각해서 밀푀유나베를 한국식으로 하면 전골 아닌가 생각했는데 진짜 불고기 전골일 줄이야.
아, 오, 이게 약간 이렇게 쌓인 불고기를 예, 네, 예, 맞아요.
네. 약간 탑처럼 쌓아서 엄청 푸짐하게 한 그런 불고기 전골.
마라 술집? 무슨, 네.
그 용용 선생 마라전골. 제가 약간 그 보자마자 그 생각하긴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성공했네요, 제가.
맞아요.
되게, 예, 후해 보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밥이랑 물컵.
아, 그니까요. 너무 이 디테일까지.
그렇죠. 이거는 팽이버섯이에요. 네. 팽이버섯.
팽이, 팽이버섯이 보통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나와 아무튼 네.
예.
완전 맛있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로 근데 이제
김석광 돈가스.
오늘 촬영 소감을 한번, 첫 촬영 소감.
첫 촬영 소감 이게 어떻게 될지 살짝 <laughs> 살짝 걱정이 되지만 이걸 찍는 와중에도 조금 편해지는 것 같아서 다음에 하면 훨씬 더 편할 것 같고 그때 뭔가 사연 같은 게 있다고 하면 사실 그런 매개체로 얘기할 거리가 더 많을 것 같아가지고 네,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첫 질문으로 취미가 뭐냐고 물어서 <laughs> 시작을 했는데 엄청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뭔가 잘 맞으면 충분히 잘 맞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잘 해주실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정말 믿고 있고 <laughs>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저도.
메뉴가
아, 이름이요?
곧
음.
최강금
<laughs> 네, 최강금 돈가스. 근데 이제 고수 카레를 곁들인.
아, <laughs> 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최강금 돈까츠.
네.
이제 고수 카레를 곁들인 드시러 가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이것까지.
간식 챙겨가야지. 먹던 거랑 쓰레기랑. 쫀득이 완전 새로운 발견.